안녕하세요. 에코보 식기 6개 준비했으니까 이거 시가로 따지면은 10만 원이 넘는 상품이에요. 수저까지 이렇게 있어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 3종 세트 다셔서 꼭 가지고 가시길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먼저 해.
<laughs> 아니,
아, 진짜 아침부터 하니까 조금 텐션이 너무 떨어진다.
저희 지금 새벽 6시 반에 지금 찍고 있습니다.
이번 주에 너무 바빠서 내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수염도 못 깎고 수염이 <laughs> 7개가
저는 구독자분들 앞에 섰기 때문에 수염 깎았습니다. 들어오기 전에.
아씨, 저도 깎았는데 몇 시간 만에 길렀습니다. 머리가 빠지면서 수염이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얼굴 이렇게 바꿀까? 이렇게? 연희동 사는 다미 아빠 여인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서울남자 류예요.
갈수록 짧아지는 것 같아.
네?
이 시대의 서울 남자였잖아.
<laughs> 이번 주 주제는?
이번 주제는 뭐죠? 이제 아기 이름 짓는 법에 대해서 좀 정보를 한번 공유해보고자 합니다. 아기 이름 짓는 게 사실 되게 여러 가지 요소들이 들어가는데 이름을 사실 쉽게 지을 수는 없는 것 같아. 뭐 예전에 저기 TV 프로그램 나오는 거 보니까 이름 마징가 이런 분들도 계시던데 요즘에는 그렇게 <laughs> 아버지의 고집으로만 이름을 지을 수 있는 추세는 아니니까 요즘에 어떻게 좀 이름을 짓고 있는지, 그리고 이름을 지으려면 어떤 요소들이 고려돼야 되는지, 손쉽게 이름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그 내용을 한번 공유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쵸.
이제 서울 남자 류라고만 하는데 사실 아실만한 분들 다 아시잖아요. 여기 드스씨 직장분들도 다 보신다 그러고. <laughs> 아니 내 친구들도 보고 다 봐. 나는 오히려 옛날에 막 군대 후임이 전화오고 형 <laughs> 이 유튜브 해요? 막 이러면서 연락 오고 끊겼던 사람들이 막 연락이 오기 시작했어.
나 어차피 자막 나가, 류원우라고.
이 새끼 지금 곧 류현우라고 다 나와요.
다 나가.
아니에요, 류라고 나와.
아니야, 뒤에 다 류원우라고 다 나가.
아, 그래요?
여기서 다 올렸어.
네. 원우예요, 원우. 네.
I'm the one, number one, only one, 원우입니다.
<laughs> 이름 어떻게 지었어요? 불림자예요?
아니, 우리는 6.25 때 할아버님이 족보를 잊어버리셔가지고 내가
족보를 잃어버리셨다고?
몇 돌손인지도 몰라.
아, 정말? 그거 종친회 가면 다 나와요.
그 종친회 갔더니 돈을 달래요.
그래서 그냥 할아버지가 지어주셨어요.
응, 할아버지.
아, 태몽은 뭐였어요?
나 복숭아였던 것 같아.
복수가 뭐 여자애잖아.
그래서 내가 곱상하잖아.
아, 그렇구나. 네, 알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떻게 생겼어? 아, 어떻게 생겼대?
어떻게 생겼어요? 우리 아빠랑 어머니랑 사랑해서 생겼지.
<laughs> 미안.
함양여씨거든요. 함양여씨. 함양여씨 31대 손인데 저희 돌림자가 인자예요.
이야.
여인, 범, 여인, 뭐 철, 뭐 이렇게 다 이제 그 돌림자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인자는 돌림자라서 썼고 모자는 할아버지께서 이제 지어주셨죠.
어, 음, 어.
네. 첫 번째로 고려할 게 이제 가풍이나 뭐 족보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짓는 게 맞으니까, 이제 종교에 굉장히 좀 깊은 신앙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불교도 마찬가지고 기독교도 마찬가지고 천주교도 마찬가지고 뭐 그래서 세례명을 아기 이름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하잖아요.
가풍서? 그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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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뭐 집안 어르신이 야 너희가 알아서 짓는 거지 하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겁니다. 그런 부분들에서 조금 자유로울 수 있다면 이제 2단계로 넘어가는 겁니다.
음,
한글 이름으로 갈 건지 한자 이름으로 갈 건지. 뭐 한글 이름으로 지어야겠다라고 2단계에서 결정을 하시면 끝납니다, 거기서. 그래서 거기까지 결정되면 3단계로 넘어가죠.
그렇죠.
한자로 지어야겠다 그러면 대부분 한자 이름은 이제 우리가 인감을 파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아기가 뭐 돈도 많이 벌고 건강하고 이런 모든 의미를 다해서 태어날 생시하고 이름의 한자하고 성하고의 이런 배열이나 이런 것들이 잘 맞는지 성명학적으로 한번 검토를 하게 되죠.
음, 음,
한자를 찾아주세요 라고 그 성명학집에 가가지고 받아오면 되는 거고, 보통 한 3, 4개 줘요, 이름을.
음, 음, 음,
그 중에서도 조금 그렇다. 요즘 어플리케이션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 아기 이름 짓는 10,000원 정도 돈을 들여가지고 지으면은 한글 이름을 넣었을 때 가장 잘 맞는 한자를 찾아주고 제일 좋은 궁합의 이름들을 좀 찾아줘요.
음, 음,
뭐 성명학집 가서도 뭐 한 돈 10만 원씩은 줘야 되는데, 그리고 저도 그 어플을 써봤는데 옛날 이름들이 아니야.
아유, 요즘,
요즘 쓸만한 이름들이라서 2018년도에 신생아 이름으로 가장 많이 등록한 이름들 순위 쫙 나오잖아요. 정리를 해보자면 집안, 종교에 맞는 부분들 검토해 보셔야 되고, 두 번째는 한자로 할 건지 한글로 할 건지 결정하셔야 되고, 세 번째는 한자로 할 것 같으면은 이제 사주 풀이하는 데 가서 받아보셔야 되고, 그게 좀 불편하시고 좀 못 믿겠다 그러면은 간편하게 어플을 사용해가지고 이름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. 막막하잖아요, 이름 어떻게 지을지. 근데 이 순서에 맞게끔 딱딱딱딱 정리해 나가면서 큰할아버지께서 전화와서 야, 니네 이름은 내가 지었다 <laughs> 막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<laughs> 그러면 진짜 대낙 날랍니다.
그럼 그날 엄청 싸울걸?
그러면 또 막 아버지 전화하셔서 야, 또, 어? 단계별로 갈등 요소들을 하나하나씩 제거해가면서 이쁜 아기 이름 지으시기 바랍니다.
곧 저희가 한 달 남았거든요. 35회 베페베이비페어 코엑스에서 2월 21일부터 24일까지 개최를 합니다. 그래서 그 전시회 준비 때문에 굉장히 좀 사실 바빠요.
다음 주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한 주간 미세먼지 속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.
아침이라 좀 너무 민망해.
빨리 안녕.
아 진짜.
뉴 아반떼, <laughs> 뉴 소나타, 뉴 봉고.
뉴 그건 뉴봉고. 그게 다 차 이름이잖아. 남자 이름으로 해야지. 제가 담이 아빠잖아요. 이름이 여담이에요. 여담. 여담 하면은 되게 가벼운 토크나 뭐 이런 거를 뜻할 수도 있는데 백록담 할 때 담자예요. 그래서 되게 깊은 못 담자거든요. 성명학적으로 좋은 이름이라서 저는 되게 만족하고, 그리고 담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이름이라고 생각해서 네, 좋아요.
그럼 그 누가 지은 거예요?
누구? 내가 지었지.
아, 진짜 담자를?
응.